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그랜저 아이지 삼 점 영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고요. 요즘 가장 선호하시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 반자율주행이라고 하는데요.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천십칠 년 유월 등록 십팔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육만 정도 된 엔진 미션 컨디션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신차 보증 또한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니까요. 구매하시는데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자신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없고 일 인 소유의 차량이에요. 미세누유 또한 일도 나오지 않은 성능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저랑 같이 외관부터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외관부터 만나보러 갈게요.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시는 것처럼 스톤 칩 하나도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릴 또한 상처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전면 센서 자리하고 있습니다. 프로젝션 헤드램프, 엘이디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없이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사이드 쪽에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가운데 쪽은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팔십 퍼센트 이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 보이시는 것처럼 짙은 농도로 찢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측면 보시면 문콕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사이드 쪽에 생활 스크래치 정도는 있지만 가운데 쪽은 깨끗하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앞뒤 네 군데 다 굉장히 많이 타이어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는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물건 내리고 올리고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기스조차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면 보시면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휠 상태 보시면 우측면 휠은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휠 또한 거의 생활 스크래치가 없다고 보셔도 무방할 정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휠 사이드 쪽에 두 군데 정도 잔 스크래치 있는 거 빼고는 외관 상태는 굉장히 우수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하는 부분인데도 주름은 많이 없습니다. 사용감은 많이 없고요. 전반적으로 해짐이나 쓰러짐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브이디씨 버튼, 스마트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후측방 버튼, 차선 이탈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Advanced smart cruise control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 보시면 거의 사용을 하지, 하지 않은 듯한 모습의 아주 좋은 관리 상태 되어 있고요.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행거리 약 육만 육천 되었고요. 엔진 미션 오 년 십만까지 많이 남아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대시보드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공조 시스템 보시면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 통풍, 양쪽 열선, 핸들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패드 준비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주차 보조 센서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동 사이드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열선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가죽 상태는 보이시는 것처럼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사용을 하지 않은 듯한 신차급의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이 열 시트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 팔걸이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또한 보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walk-in 시트 준비되어 있습니다. Armrest 살펴보시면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조그 다이얼 준비되어 있고요. 상부 헤드라이닝 살펴보시면 오염이나 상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저녁 일곱 시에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